좌표 평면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A1하고 A2가 있습니다. 원점 O가 있는데 OA1 0,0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지. OA1은 어떻게 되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점과 점 사이의 거리, X좌표끼리 차이를 제곱하고 Y좌표끼리 차이를 제곱한 다음에 루트 요 놈이죠. 그게 2루트 2라고 해준 거야. 그렇지? 요놈 양변 제곱하면 뭐 해야 되지? A제곱에 더하기 B제곱의 값이 8인 걸 해주고 있습니다. 8. 그렇죠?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OA2라는 놈은 여전히 0,0에서 요 점 사이 거리니까 C제곱에 더하기 D제곱이 되겠네. 얘 루트, 이게 두 점 사이 거리고 얘 값이 지금 4루트 2니까 양변을 제곱하면 C제곱 더하기 D제곱이죠. C제곱 더하기 D제곱의 값이 30이라는 걸 알고 있죠. 여기까지 지금 알고 있는 식이야. 그건 치워버릴게요. 그 다음에 요 놈의 AB 플러스 CD네. 요 놈의 최대값과 AC 플러스 BD의 최대값 물어봤는데 요 놈은 사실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으로 바로 문제 풀 수 있잖아. 맞지? 기억납니까? 자, 적어볼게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실수 조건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항상 크거나 같죠. 요놈 요놈 곱했는 거야. AX 플러스 BY 이렇게 얘 완전 제곱보다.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잖아. 등호는 언제 성립하죠? 그거까지 알고 있자. 등호 성립은 A분의 X랑 요놈분의 요놈, B분의 Y가 같을 때, 요 정도는 여러분들 암기하고 있을 거라 봅니다. 이렇게. 요 틀에 완전히 맞아떨어진 게 AC 플러스 BD지. AC 플러스 BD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서 AC 플러스 BD의 완전 제곱은 항상 크거나 같다 이지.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C제곱 플러스 D제곱 이렇게 해서 요 값들이 알고 있잖아. 요건 8이고 요거는 30이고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AC 플러스 BD의 값이 BD의 완전 제곱의 값이 요 놈은 2의 3승, 2의 5승이니까 2의 8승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AC 플러스 BD는 그걸로 고치면 BD 요 놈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요 놈은 2의 4승 16이 되겠네. 16 루트 덮치우면 이거 마이너스 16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따라서 AC 플러스 BD의 최대값은 얼마야? 최대값은. 맞지? 제일 큰 거 16이 되겠죠. 요 놈의 최대값은 16이야. 16. 요건 16인 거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으로 쉽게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됐지? 자, 요놈 같은 경우는 AD 플러스 CD는 이 주어진 식 가지고는 코시 공식 못 풉니다. 그래서 산술기하를 이용할 건데 요 주어진 식 두 개를 이용하는 거지. 말 그대로 산술기하를 이용한단 말은, 자, 적어볼게. 첫 번째 요놈은 A제곱 B제곱이니까 양수잖아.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항상 크거나 같아요. 적어볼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산술기하에서 두 배의 루트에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고요. 요건 8이 될 것이고 두 배의, 자, 요 놈은 루트 안에 AB의 완전 제곱인데 AB의 제곱은 제곱과 함께 루트가 날아가지만 AB의 곱이, 그렇죠? AB의 곱이, 자, 이렇게 된 거지. 이거랑 같은 거지만 요 놈이 루트와 함께 날아가서 AB가 되는 거 아니죠. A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우리가 이렇게 했던 거 중학교에서 했던 거 기억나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잖아. 자, 루트 저거 보면 루트 A의 제곱은 그 값이 A가 될 때도 있고 또는 마이너스 A가 될 때도 있죠. A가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요. A가 음수면 나온다면 마이너스 붙이고, 요 놈은 뭐랑 같은 거야? 루트의 제곱은 절대값하고 항상 똑같이 계산했잖아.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고려됐고요. 그래서 절대값 AB, 절대값 AB가 지금 2로 나눠주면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그래서 AB는 절대값 풀어주면 왜 되죠? 요거는 요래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됐습니까? 똑같은 원리로 이것도 C제곱 플러스 D제곱도 산술기하를 씁니다. D제곱은 항상 크거나 같습니다. 2배의 루트에 C제곱 D제곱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32고요. 32는 2배의 루트의 제곱이니까 CD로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절대값 CD는 16보다 작거나 같고 CD는 이번에는 16 마이너스 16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요놈 두 개 더하는 거지. A, B, 요놈, 요놈 두 개 더하는 거잖아. 되는 거니까 부등식의 덧셈이네. AB 플러스 CD가 되겠지. 요 놈은 범위가 왜 되죠? 16, 16하고 4하고 되는 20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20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범위가 나타납니다. 따라서 이번에 AB 플러스 CD의 최대값은 20이 되겠죠. 이거는 20이 되겠네. 합을 구하겠습니다. 답은 36.